여러분들의 사랑을 함께하고 있는 가수 마이진님 소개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첫 번째 곡으로 사랑의리콜 전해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산돌이 꾸리리 꾸리리 꾸리 된다면 한 번 더 널 볼 수 있을 텐데 주먹돌이 꾸리리 꾸리리 꾸리 된다면 한 번 더 그 시절로 가 잔인한 세월의 추억은 가슴에 남아 아직도 널 잊지 못하고 이별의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아. 너를 떠나보낸 이후로 단 하루도 잊지 못하고 너 생각에 눈물이 난다. 리콜이 된다면 만나고 싶다. 이 말만은 해주고 싶었어. 미안해. 잔인한 세월의 추억은 가슴에 남아 아직도 널 잊지 못하고 이별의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아. 너를 떠나보낸 이후로
내 사랑아, 나의 사랑아, 너 얼마나 생각했는지. 리콜이 된다면 만나고 싶다 이 말만은 해주고 싶었어. 미안해. 이 말만은 해주고 싶었어. 미안해. 리콜이 리콜이 된다면. 어, 네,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사랑을 받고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는, 비록 키만 못 자라고 있는 마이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 날씨가 많이 더우시죠? 사실 더운 것보다 습해서 더 힘드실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 저녁이 되니까 괜찮으신가요? 네, 아우, 제가 너무 워낙에 키가 커서 이 부스 안에 계신 분들이 안 보이실까봐. 어떻게 뒤에 분들 잘 보이세요? 네, 너무 아쉬워요. 이 화면상에 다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화면상에는 왜 이렇게 뚱뚱하게 나오냐. 네. 어, 근데 가까이서 보니까 얼굴은 조망만하고 키도 어, 생각보다 조그마네요. 라고. <laughs> 네, 네? 잘생겼어요? 제가 그 남자 가수들보다 잘생겼다는 얘기는 좀 많이 듣긴 합니다. <laughs> 아, 오늘 왜냐면은 제가 이발도 하고 왔어요. 네, 보통 여자 가수들은 예쁘게 꾸미고 오는데 저는 이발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약간 좀 더 깔끔하고 약간 그런 게 더 어울린다고 하셔서 제가 정말 긴 머리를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짧은 머리를 그렇게 원하셔서 제가 기를 수가 없는 거예요. <laughs> 앞으로도 절대 기르지 않고 짧은 머리 유지할 테니까 네, 짧은 머리에 마이진이라고 많이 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제가 첫 번째 곡은 제 노래 사랑의 리콜이라는 곡을 들려드렸고요. 자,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모든 연령대가 좋아하실 만한 곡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찐이야 노래를 준비를 해갖고 왔는데요. 여러분들 함께 즐겨주실 준비 되셨습니까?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즐기실 준비 되셨습니까? 좋습니다. 그러면 찐이야 가겠습니다.
가자! 싱싱싱싱싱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여기 서서네 싱싱싱싱싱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좋다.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마이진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내 심장을 훔쳐간 사람. 자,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여기 삼길포에 싱싱싱싱싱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은 바로 여러분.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내 심장을 훔쳐간 사람. 다 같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싱싱싱싱싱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소리 질러. 싱싱싱싱싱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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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여러분께서 마이진을 외쳐주시는 동안 잠시 숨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진 한 백 번만 외쳐주실래요? 하나, 둘, 시작! 점점 작아지시는데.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아, 오늘 제가 조금 일찍 왔는데, 일찍 와서 우리 가요제에 참가하신 우리 프로급 어, 게스트분들의 노래를 들었는데, 어, 어떻게 들었냐면 저는요, 평가가 아니라 그분들이 프로 가수 같고 제가 오늘 참가자로 와가지고 뭔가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제가 무대에 섰습니다. 앞서 우리 참가자분들 혹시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 계세요? 어, 어때 오늘 내 식구가 잘했다 생각하십니까? 잘하셨어요? 아이, 수상하셨어요? <laughs> 못했어요? 아마 어, 저도 사실 가요제를 몇 번 나가보고 경연도 여러 번 나가서 많은 그 고배를 마셨지만요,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좋은 추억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무명이 거의 한 십오 년 만에 되게 이제 여러분들께 사랑을 받게 되고 이제 눈도장을 찍게 됐는데, 그만큼 그런 시간이 있어야만 좋은 무대를 더 만들 수 있을 거니까 오늘 뭐 수상을 못하더라도요, 전혀 그런 거에 속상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내 식구들의 그 앞길에 응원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응원 많이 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삼길포 우럭축제가 앞으로 더 큰 발전이 있기를 여러분들께서도 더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네! 그러면 마이진을 사랑 더 해주실 거죠? 네! 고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더 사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이어서 한 곡을 더 전해드릴 텐데 어, 이번에는 좀 옛 노래를 좀 더 신나게 준비를 해봤어요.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요, 월남에서 돌아온 김상사 준비를 해봤으니까 여러분들 아시면 더 큰 소리로 박수 치시면서 불러주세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자, 우선 친구들이 자리에 쓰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월남에서 돌아온 새까만 김상사 이제서 돌아왔네. 월남에서 돌아온 새까만 김상사 너무나 기다렸네. 굳게 닫힌 그 입술 무거운 철봉 웃으며 돌아왔네. 어린 동생 반기며 그 품에 안겼네. 모두 다 안겼네. 말썽 마른 김총각 모두 말을 했지만 의적타게 훈장 달고 돌아온 김상사. 동네 사람 모여서 얼굴을 보려고 모두 다 기운 기운. 우리 아들 왔다고 춤추는 어머니 온 동네 잔치하네. 봄을 내린 김상사 돌아온 김상사 내 맘에 들었어요. 믿음직한 김상사 돌아온 김상사 내 맘에 들었어요. 말썽 마른 김총각 모두 말을 했지만 의적타게 훈장 달고 돌아온 김상사. 동네 사람 모여서 얼굴을 보려고 모두 다 기운 기운. 우리 아들 왔다고 춤추는 어머니 온 동네 잔치하네. 아! 봄을 내린 김상사 돌아온 김상사 내 맘에 들었어요. 믿음직한 김상사 돌아온 김상사 내 맘에 들었어요. 하!
아, 앵콜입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까지 앵콜을 외쳐주실지 몰라서 눈에 눈물이 다 납니다. 사실 눈물이 없는 애인데요. <laughs> 네, 예, 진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더운데도 불구하고 진짜 한 번도 자리에 이탈을 안 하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그런 의미에서 제가 보답을 좀 해드리고 싶은데 혹시 어, 마이진한테 나 이 노래 한번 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노래 혹시 옹이! 에? 에? 옹이 빈손! 여기서 밤열차 기적소리 울음소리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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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네. 이제 가면 못 볼 사랑 보고플 사랑. 자, 다음에 우리 어머니가 신청한 곡이 여기서 아, 미련 같은 건 이제는 사치인 거야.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자, 우리 이쪽에서는 빈손을 신청해 주셨는데 제가 빈손을 안 했네요. 다시 한번 호탕하게 말없이 웃다가 으라차차 세월을 넘기며 구름처럼 흘러들 가게나. 이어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진짜 좋아해 주셨던 저의 인생곡인 옹이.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저 옹이 라는 곡은 저도 언제나 불러도 가슴이 정말 울컥한 노래인데 그래도 그 노래로 제가 많은 사랑을 받았다는 생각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정말 마지막 곡이 남았어요. 그래서 마지막 곡은 어, 제가 메들리로 조금 엮어 엮어서 준비를 해봤는데 혹시 무대 아래를 잠시 내려가도 무대 아래를 잠시 내려가도 그러니까 제가 내려간다는 게 저기까지 가면은 안 될 것 같고 요 앞에 정도까지 내려가도 괜찮, 괜찮을까요? 네. 자, 여러분들 제가 내려가는 대신에 앞으로 나오시면 다치시니까 제가 태권도를 했어요. 제 반사작용이 일어나요. 저를 잡으면 갑자기 이게 손이 나갈지도 모르니까. <laughs> 네, 그 아래서 그냥 잠깐만 이렇게 보고 제가 얼굴 가까이 인사드리고 저 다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곡은요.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우리 앵나드 댄스팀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까지 큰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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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간 열차 좋다. 짠짜라라란 짜짜 어둠을 뚫고 야간 열차야 가자. 지금껏 사랑해 모두 것 버리고 너에게 몸을 실어라. 스쳐가던 불빛 따라 지난 날들이 하나 둘 떠오르며 내 슬픈 눈물 모아 던져버린다. 그게 눈처럼 길 위로 짠짜다다단 짜짜 어둠을 뚫고 야간 열차야 가자. 내 양말 싣고 내일을 향해 뭐라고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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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간 열차야 좋다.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붙은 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여러분 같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한 번 더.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랑을 본 적 있나요? 여러분 큰 소리로 나 이름 이름은 잘하셨어요. 가보자. 손대면 톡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에게 동성 하나 부르니 더 이상 참지 못할 그리움을 가슴 깊이 묻어드리고 수줍은 너의 고백에 내 가슴이 뜨거워 터지는 화산처럼 막을 수 없는 동서마연도 가자! 여러분 그 소리로 마지막으로 멋진 인생 들려드리겠습니다. 다같이 박수 함성. 아리아리아리 동도 쓰리쓰리쓰리 동도. 잘난 몰랐다고 누가 말했나. 성도 믿고 살아가면 그것이 멋인생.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 만남을 쉬고 하늘에서 내려주신 천생연분일세. 아리랑 쓰리랑 아라리가 났구나. 같이 해주세요. 둥둥 둥둥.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멋지게 살아보세. 멋진 인생. 감사합니다.
오, 멋진 인생. 어, 잠깐만요. 아.